아버님 건강하세요 진짜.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수고하셨어요.
잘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녹 씨 아버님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에녹 씨 아버님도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딴 분들은 다 그 저 아내한테 여기 바치는 노래 여러 노래 다 하고 했는데 나만 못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나도 그 집사람한테 한 바치는 그 기분으로다가 내 마음 별과 같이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응원 좀 해주세요.
화이팅 하세요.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주세요.
가자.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유 너무 이거 너무 귀여우셔. 이거
산노을에 두둥실
좋다.
홀로 가는 저 구름아,
아, 우리 아버지 껌 봐봐 봐봐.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을.
짜자잔 짜.
아이 좋아.
아이 아이 아.
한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유랑별처럼
나보다 나보다
너보다 더 잘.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덩어리야, 좋다. 형, 내가 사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사도 될 것 같아.
야, 아버지 우리, 우리 아버지 왜 이렇게 잘하셔?
잘하잖아.
아, 우리 아버지 박자 타는 거 너무 귀여우시다.
강바람에 두둥실
좋아요. 셋, 넷.
길을 잃은 저 구름아,
좋다, 좋아.
너는 알리라 내 갈 길을, 나그네 떠나갈 길을
박자를 딱딱 맞추셔.
찬란한 젊은 꿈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몸이라지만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연습 많이 하셨어요. 아, 잘하시네요. 잘했어요.
그 에너지가 넘친다.
근데 승부를 안 졌으면 좋겠는데. <laughs>
근데 왜냐면 아드님들이 돼지갈비를 사긴 사야 되거든요.
그냥 이대로 끝내면 안 돼요?
자, 그렇다면 결과 공개해주세요.
자, 신성 씨가 고기를 사야 될지, 에녹 씨가 고기를 사야 될지.
누구야?
누가 고기를 사야 될까요?
누구야?
누가 돼지갈비를 사야 될까요? 아! 돼지갈비를 사야 될까요?
신성이!
제가 사겠습니다.
아이고야.
제가 사겠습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사겠습니다. 네.
신성 씨가 돼지갈비를 사게 됐습니다.
사실 요번 불타는 장미단 또 나온다는 거 아시고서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어머, 너무 다행이다.
네, 매일매일 운동하시고 그러시더니 달라지셨네요.
너무 좋다.
완전히 달라지셨네요.
이 불타는 장미단이 진짜 아픈 사람 치료도 해주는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맞아.
불타는 장미단이 나오려니까 그 비실비실 됐었는데 아, 이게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맨날 그 산에 다니고 운동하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진짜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너무 다행입니다, 진짜.
아주 이거 고마운 프로예요, 아주.
여기 계신 분들 말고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노래를 들으면서 또 많은 웃음을 지으면서 있던 병도 사라지고, 예, 굉장히 행복해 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특별 결성한 무대가 있겠습니다.
아, 아 리듬 좋아. 아. 박자 잘 타고.
식어버린 사랑을 타고 있다고 믿은 건 나뿐인가요? 단풍도 시들면 낙엽되는 걸 모르고 만난 걸 누굴 원망해.
어우, 좋다.
야, 완전 이게 정통인 거지?
정통이네요.
사랑 안에는 이별이 숨어 있고 이별 안에는 보내지 못한 그리움은 눈물이 되어
아,
놓지도 못하게 하네. 아, 사랑은 올무였나. 나를 또 붙잡네.
자, 아버지 갑니다. 자, 아버지 갑니다. 아버지. 틀리지 마셔. 제발.
짠짜리단 짠짜리라리단 짠.
둘, 셋, 넷.
식어버린 사랑을 타고 있다고
박자, 박자, 아버님.
믿은 건 나뿐인가요?
잘했어.
단풍도 시들면 낙엽되는 걸 모르고 만난 걸 누굴 원망해.
오, 박자 좋아, 좋아. 예. 타, 타, 타.
사랑 안에는 이별이 숨어 있고 이별 안에는 보내지 못한 그리움은 눈물이 되어
아, 좋다.
놓지도 못하게 하네.
사랑은 올무였나 나를 또 붙잡네.
아, 사랑은 올무였나 나를 또 붙잡네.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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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소름 끼쳤어요.
야.
진짜.
아버님 너무 좋은데요?
야, 저는 아버님이 박자를 맞추려고 최선을 다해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의 노래가 완곡으로 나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최선을 다하니까 박자를 놓치지 않고
그러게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그래서 저 그래서 감동했어요. 감동.
저희 진짜 감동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올무 대박 나세요.
올무 대박 나세요. 대박 날 것 같아요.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천만, 천만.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이 주년, 삼 주년 나아가 어, 십 주년이 되는 그날까지 뜨겁게 달려갈 것을 약속드리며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바로 불타는 장미단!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